본 후구는 실력이 모자라 리플 가격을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이런 말을 형들께 못합니다. 다만 흑반의 모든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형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SEC 관련 이야기 많은데 사실 우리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로 리플의 가격인 것 같다. 어떤 전문가 형이 이런 말을 하더라. 형들아, 보자고.
그러면 게이트 아이오의 CMO 마리타티부에트가 20일 SMA에서 지속적인 저항을 만나 XRP 상이 매우 우울해 보인다. 추가 거부는 잠재적으로 XRP를 0.5달러사 지진까지 끌어낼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단기적으로 XRP가 현재 가격 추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송에서 유리한 결과를 가정하면은 XRP는 최소한 2달러까지는 다시 올라갈 수 있대요. 최소 2달러. 그런 다음 5달러까지 뛰어올라서 새로운 사상이 최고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전망합니다. 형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